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새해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신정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동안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인원이 제한되기 때문에 이제 고심 끝에 신정 예배를 5시, 7시, 9시, 11시 이렇게 4번 4부로 나누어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지난해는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교육, 종교 모든 면에서 다사다난했을 뿐만 아니라 파란만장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세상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 2020년을 뒤로하고 새해를 맞게 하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샘을 얻고 정말 새해를 임마누엘의 은총 가운데 홍해가 갈라진 역사가 삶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 나타나려면 어떻게 되는가? 첫째로 같이 읽습니다. 어려울 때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 상태로 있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했냐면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 죽여야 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것은 사는 게 아니지요. 아닙니다. 430년간 종살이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가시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모세가 바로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은 출애굽을 위해서 애굽 땅에 비, 개구리, 이, 파리, 온역, 독종, 우박 메뚜기, 암흑, 장자장을 내리시고 바로의 항복을 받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아마 춤을 추면서, 그렇죠, 찬송하며 나왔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해방되었다. 우리 이제 아들을 낳으면 죽여야 되는 그 끔찍한 고통에서 해방되었다. 이제 우리는 자유다. 그리고 왔는데 앞에 홍해 바다가 있습니다. 이 바다를 어떻게 건너는가? 그런데 고민할 틈도 없이 뒤에는 애굽 군대가 들이닥쳤습니다. 그 상황에서 출애굽기 14장 12절과 3절에 나와 있죠. 자, 12절은 어떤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를 원망하는 말입니다. 애굽에서 당신에게 말하지 않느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왜냐하면 출애굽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지금 와서는 어떻게 하느냐? 애굽 사람 섬기는 것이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우리가 지금 죽을 것 아니냐? 차라리 그냥 애굽에서 있는 게 더 좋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지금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들이 출애굽하고 그 10가지 이적을 경험했을 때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춤을 췄을 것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변하게 되었죠. 톰 해리스는 인간이 변하는 세 가지 원인이 있다고 말했어요. 하나는 환경이 완전히 바뀔 때, 예를 들어서 너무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되거나, 부자였던 사람이 갑자기 가난하게 되거나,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아프게 되거나, 아니면 저 적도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남극에 가서 살게 되거나, 환경이 바뀌면 사람이 변한다. 두 번째는 상황이 극단적이면 변한다. 너무나 절박해지면 사람이 완전히 변하게 된다. 세 번째는 뭔가를 깨달으면 변하게 된다고 톰 해리스는 말했습니다. 환경이 바뀌거나 극단적인 상황에 부닥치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깨달으면 변한다고 하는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찬송하고 춤을 추며 나왔지만 홍해 바다 앞에서, 애굽 군대 추격 앞에서 또 완전히 변해서 지금 모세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모세는 13절에 대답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오늘 본 애굽 사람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자, 지금 상황은 똑같죠. 처한 환경은 똑같습니다. 모세도 백성들도 똑같이 홍해 바다 앞에 있고 애굽 군대가 뒤에 있지만 뭐가 다릅니까? 반응이 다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그 다음에 또 한탄하는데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 애굽 사람 다시 보지 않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같은 환경에서 반응이 다릅니다. 이것은 무엇이 다릅니까? 믿음이 다른 것이죠. 믿음의 분량이 다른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실까요? 얼마나 잘생겼나, 가문이 어떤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믿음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인데 그 믿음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반드시 상을 주신다. 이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같은 환경에서 반응이 다른 것은 믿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반사할 때가 있습니다. 반응할 때. 그 반응에 두 가지 있죠. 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가 있습니다. 조건 반사. 예를 들어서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갈증을 느낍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런저런 누가 욕을 해서 기분이 나쁩니다. 그런데 손으로 뜨거운 걸 만졌습니다. 갑자기 닿았는데 그때 생각합니까? 아, 상당히 뜨겁다. 내 손이 타고 있구나. 온도가 200도는 될 것 같은데 빨리 떼야 되겠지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그냥 바로 무조건적으로 반사해서 손을 떼게 되어 있죠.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모세는 무엇을 말하느냐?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모세가 지금 다른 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모세는 무조건적으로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전에 모세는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다윗의 말인데 다윗이 이전에 뭐라고 했느냐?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러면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예. 지금 돌도 안 던졌는데 다윗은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환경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올 한해 여러분 살아가실 때 어려운 일이 있으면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같이 읽습니다. 어려울 때 말씀에 순종합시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찌 내게 부르짖느냐. 자, 13절과 14절에 아까 우리가 보았죠. 그때 모세, 백성들은 원망하고 12절과 13절에서 모세는 걱정하지 말아라, 말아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그리고 이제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의 명령해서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서 갈라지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참 쉬운 일이죠. 지팡이만 들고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뭐가 필요합니까? 순종이 필요하죠. 예, 말이 안 되지만 순종이 필요합니다. 순종이 필요해요. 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 기적의 역사들은 무엇을 통해 오느냐? 바로 순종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 갈릴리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 떨어졌는데 예수님께서 물을 채워가지고 갖다 주라 하니까 포도주가 되었다. 그런데 연회장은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느냐? 그런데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예수님이 물을 부었는데 어떻게 포도주가 되었지? 예. 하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냥 순종했어요. 갖다 주라니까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기적을 체험하려면 여기 반드시 순종이 필요합니다. 자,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이 성을 무너뜨리려면 사다리를 준비하고 공성퇴를 준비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전혀 황당한 말씀을 하셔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단 말하면 안 된다. 그리고 마지막 날 7바퀴 돌고 소리 지르면 무너질 것이다. 황당한 계획을 말씀하셨어요. 무엇이 필요합니까? 순종이 필요해요. 그래서 돕니다. 그런데 말하면 안 돼요. 이 정말 돈다고 무너지겠어? 말하면 안 됩니다. 그냥 침묵 가운데 돕니다. 자, 한 바퀴 하루 이틀 사흘 돌았습니다. 한 5일째 되면 땅 좀 흔들려야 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예. 7일째 아침도 변화가 없어요. 6바퀴 돌았는데 변화가 없어요. 그러나 7바퀴 돌고 소리 지를 때 그 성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 여리고성이 발굴되어져서 이중성벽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고 갑자기 무너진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성경의 기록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나중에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제 지도자가 되었는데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가는데 건널 수가 없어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걸어 들어가면 그 물이 갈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홍해는 갈라놓고 들어가라고 하셨는데 요단강은요 메고 걸어 들어가라는 거예요. 자, 입장을 바꾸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그 당시에 제사장으로서 언약궤를 메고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강물 속으로 걸어 들어가야 됩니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 순종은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렇죠? 목숨을 건 순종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황당한, 그러나 순종했을 때 강물이 갈라져서 건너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많은 계획들을 세우죠. 이렇게 하리라 저렇게 하리라 완벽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결과는 황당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황당해 보여도 결과는 완벽하지만 사람의 계획은 완벽해도 결과는 황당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가 갈라진 것도 그렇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도, 그 다음에 요단 강물이 갈라지는 것도, 오병이어 칠병의 기적도 순종을 통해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출애굽기 14장 21절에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모세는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불뱀에 물려서 고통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놋뱀 만들어 달아라, 쳐다보면 살리라.
자, 모세가 놋뱀 만들어 달았어요. 쳐다보면 산다고 하셨다. 그런데 장막 안에서 무슨 미친 소리야, 빨리 좀 치료를 해야지, 이렇게 하면은요 그 사람은 죽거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놋뱀을 쳐다보면 사는 것이죠. 물론 그 놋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계획은 완벽하지만 결과가 황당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황당해 보여도 결과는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편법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담백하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같이 읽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의 섭리를 믿읍시다. 오늘 본문 23절과 5절에 이제 애굽 사람들이 축에 들어옵니다. 바다 갈라졌고 백성들이 건너가는데 그들을 따라 들어옵니다. 그리고 새벽에 하나님께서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는데 병거 바퀴가 벗겨져서 달리기 어렵게 되고, 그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물이 합쳐져서 애굽 군대는 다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것을 미리 알았을까요? 모세는 이것을 미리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부르짖고 기도했겠지요. 믿음으로 구원을 보라고 선포했지만 모세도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럼 모세가 무엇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믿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죽는다고 난리쳤지만 모세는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열 가지 이적을 베푸셔서 홍해 바다까지 인도하셨는데 여기서 죽게 하려고 인도하셨겠는가? 그것은 아니다. 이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믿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을 믿는 게 중요합니다. 지난 한 해 어려웠지만 잘 견디게 하신 하나님께서 올해도 견디게 하시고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모세는 믿었고 그래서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섭리를, 인도를 믿지 못했습니다. 결국 광야에서 20세 이상의 사람들이 다 죽지 않았습니까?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떤 사람에게 전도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아예 우리에게는 원죄와 자범죄가 있는데 우리 인간이 이 죄를 해결할 수 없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내 죄가 포함되어 있다. 이것을 믿으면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믿으시겠습니까? 듣는 사람이 황당합니다. 황당하죠. 예수는 벌써 2000년 전의 사람인데 뭐 진짜 사람인지 신인지 자기는 확실치도 않은데 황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미련하게 보여요.
복음이 미련하게 보입니다. 미련하다. 자, 그런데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 미련해 보이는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 구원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구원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이 중요하냐? 어려울 때 하나님의 섭리를 그동안 인도해 오셨음을 믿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피할 길을 내시든지, 그렇죠. 이길 힘을 주시든지 견딜 능력을 주시든지 반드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지 않았습니까? 피할 길을 주셨죠. 안 그러면 이길 능력을 주시든지 아니면 견디게 하시든지 뭔가 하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울 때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어려울 때 말씀에 순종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0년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올해도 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예정되어 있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전진하겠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오늘 올해 우리 가정에, 직장과 사업장에, 우리 상명교회, 나라 민족에 홍해를 가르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